오늘 어떤 사람한테 연락이 왔어요. 전화가. 벚꽃이 예쁘게 핀 걸 보니까 네 생각이 나네. 심쿵해요 안 해요 여러분? 근데 그렇게 전화 준 사람이 밀가루 엄마였어요. <laughs> 여러분 혼자라도 외롭지가 않아요? 주말마다 밀가루 엄마님 만나죠. 꽃 피면 밀가루 엄마님한테 전화 오죠. 비 오면 밀가루 엄마님한테 <laughs> 전화 오죠. 욕하지 마라. 어머! 갑자기? 왜 화났어? 왜 화났어? 컨셉쟁이님 왜 화났어? 우리 컨셉쟁이님이 처음으로 욕했어요. 왜? 욕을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저거 하트 나오는 줄 알고. <laughs> 와, 여러분 이게 하트 빙자에서 자꾸 욕하고 이러시면 안 돼요. 속마음 오져버렸다. 하트를 욕으로 만드는 도덕책 컨셉님. 아, 그럼요. 저 정도는 돼야, 인정받고 이런 거 아닙니까? 아유, 배울 게 참 많아요. 여러분, 우리 컨셉쟁이님은 욕을 하신 게 아니에요. 시발이라는 명사가 있습니다. 차 따위가 맨 처음으로 떠나는 것, 일이 처음으로 시작되는 것, 증세가 처음으로 생기는 것. 우리 컨셉쟁이님은 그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쌍욕을 먹어도 행복한 밤이에요. 진짜 개판이네요, 여러분. 컨셉쟁이님 한번 들어봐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하루는 굉장히 귀염둥이 양말 하나 신고 왔어요. 그랬더니 우리 빠방이다님이 양말 패티시가 조금 있어요. 저희는 모든 패티시를 다 웬만하면 받아들이는 편이에요. 왜냐면 우리 깨울님이 양말 패티시가 있다고 해서 사람 잡아먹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냥 양말을 좋아할 뿐이에요. 그냥 그래서 우리는 그런 패티시들은 인정하는데 하필이면 우리 빠방이다님이 냄새나는 양말에 대한 패티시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은하진이 양말을 이렇게 신고 왔는데 약간 은하진 양말에서 오늘쯤이면 냄새가 날 것 같다. 그 향기가 너무 향긋하다. 이렇게 은하진 저렇게 예쁜데 양말 냄새까지 얼마나 향긋할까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우리 빠방이다님께서. 그래서 우리 빠방이다님이 저한테 천풍을 주고 샀어요. 그 양말을. 그래서 제가 여기다 걸어놨다가 그러면 내가 택배로 회사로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했는데 우리 빠방이다님 회사에서는 안 받으시겠대요. 그래서 왜 회사에서 안 받냐 이랬더니 회사로 안 받겠대요. 그렇지. 그러면 제가 집에 가서 지퍼백해서 나중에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했더니 저한테 자꾸 여기다 걸어놓으라는 거예요. 그 냄새나는 양말을. 여러분 만약에 내가 처음 한 사람인데 처음 다른 데서 <laughs> 처음 다른 방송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그 가수가 노래를 너무 잘하는데 양말이 냄새나는 양말이 뒤쪽에 걸려있어요. 여러분 어떠시겠어요? 인어공주도 회 떠드실 분이야.
학교에서 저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그때 저희가 아쿠아리움으로 놀러를 갔어요. 아쿠아리움으로 놀러를 가가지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서 뭐라고 했냐? 아쿠아리움 왜 온 거예요? <laughs> 선생님한테. 일단 아쿠아리움에 고래도 보고 상어도 보고 이렇게 하려고 온 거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여기 왜 왔냐고요. 저걸 왜 보러 왔냐고요. 여기서 회 떠주는 것도 아닌데 여기 왜 왔냐고요. 이렇게 선생님한테 당당하게 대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제가 꿈에서 신동엽님을 본 적이 있어요. 내가 잠을 자다가 내 동생한테 그랬대. 야, 야, 내가 은하진짱한테 이랬다는 거야. 야, 신동엽을 이거 줬다? 내가 자면서 이랬대. 꿈을 꾸면서. 그랬더니 <laughs> 내 여동생이 야, 얘 어제 꿈꾸면서 뭐라 그랬는지 알아? 신동엽이 이거 줬다고 나한테 손으로 막 이렇게 설치면서 자기한테 이랬다고 네 제정신이냐고 나한테 이런 거야. 근데 며칠 있다가 나 라이브 하는 곳이 되게 유명해졌어. 여자 3명 라이브로 되게 유명해져서 그 연예인들이 되게 많이 왔다 꽤? 근데 그 중에 신동엽님하고 신동엽 그 회사 사장인가 그렇게 해서 온 거야. 왔는데 신동엽님이 나한테 내가 라이브를 하다가 사실은 제가 꿈에서 신동엽님을 봤다고, 신동엽님이 저한테 이거 이러면서 줬다고 그랬더니 신동엽님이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그거 분명히 전화번호였을 거라고 드립을 치시더라고. 아, 그때 가가지고 번호 받았어야 되는데. 아. 내가 모르긴 몰라도 우린 다 제정신은 아니야 오늘. <laughs> 우린 오늘 다 제정신은 아니야. 하진님, 저는 라면 먹고 가도 되나요? 라면 먹고 못 가요. 여러분, 가는 문이 잠겼어요. 라면 먹으면 집에 못 가요. 하진이네 집은 라면 먹으면 라면에 우리 집은 수면제를 타요. 사장님 한 바퀴 도세요. <laughs> 브루스 타임이네요. 튼튼하고만 아주 그냥. 제정신 아니죠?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나. 넌 나의 태양. 네가 떠나고 내 눈엔 항상 비가 와. 끝이 없는 장마의 시작이었나 봐. 이 비가 멈추질 않아.